사실 살찔 게 없어요. 살찔 게 뭐가 있어요? 이거 먹으면 살 빠집니다.
다이어트 할 때 뭔가 음식을 물리지 않게 먹을 수 있을 때 가장 좋지 않을까. 진짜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어요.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하와이 포케입니다. 사실 살찔 게 없어요. 참치, 연어, 양파, 뭐 아보카도, 오이, 쪽파, 현미밥이나 카무트밥 이런 거 추천해드리고 다이어트 포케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치 깍둑 썰기 하시면 돼요. 길쭉하게 써신 다음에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면 돼요. 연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길쭉하게 써신 다음에 깍둑 썰기 하시면 돼요. 저희가 필수로 사용해야 되는 야채는 양파랑 쪽파예요. 오이는 세로로 한번 자르신 다음에 얇게, 아보카도는 세로로 먼저 잘라주시고 먹기 편하게 이렇게 자르세요. 자른 다음에 껍질을 쑥 벗겨주시고 먹기 편한 크기로 깍둑 썰기 해주세요. 청양고추는 얇게 썰어주세요. 네, 씨만 이렇게 빼주시고요. 다시 썰어주세요. 최대한 얇게 넉넉하게 넣으시는 게 맛있습니다. 참치 육십에 연어 반주먹 정도, 양조간장 한 큰술, 미림 한 큰술, 생수 한 큰술, 참기름 한 작은술, 다진 마늘 반 작은술, 다진 생강 반 작은술, 후추 좀 갈아주시고요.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반 작은술, 다진 양파 크게 한 두 큰술, 하나, 둘, 다진 쪽파 크게 두 큰술, 하나, 둘, 와사비 한 작은술 넣을게요. 아보카도랑 오이, 고추 준비해놨죠? 다 집어넣어주세요. 하와이에서는 그냥 이렇게 버무려서 밥 위에다 바로 올려주는 게 정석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버무려서 올릴게요. 하와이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소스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하면은 간장 와사비, 그리고 하나는 spicy mayo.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 포케에다가 이 spicy mayo 소스를 조금 올려서 먹는 걸 더 좋아해요. 마요네즈 그냥 한 큰술 정도, 스리라차 얘는 절반, 날치알 한 큰술 정도 비비기만 하시면은 스리라차 마요가 완성입니다. 볶음밥이나 이렇게 샐러드류의 햇반을 사용하실 때는 뚜껑을 다 벗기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그래야지 수분기가 날아가면서 좀 더 고슬고슬해지거든요. 보시면 아직도 소스가 좀 이렇게 있어요. 다 넣지 마세요. 사람마다 간이 슴슴하게 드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남겨둘게요. 올려주세요. 아까 준비해둔 소스 쪽파 뿌려주세요. 캔 옥수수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맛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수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재료를 추가하실 수 있는 게 포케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건강에도 좋고 맛은 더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포케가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고 깔끔해서 확실히 부담이 없는 느낌? 그리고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소하고 매콤하고 참치랑 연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탄수화물도 있고 야채도 있고 생선도 있고 다이어트식 안 같은데 다이어트식인, 이렇게 다이어트식 먹으면 진짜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요.